우리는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 아이들에게 어떤 일을 가리키고 어떤 일을 옳다 그르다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저는 물론 그 모든 것에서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때로는 제가 이런 얘기를 해서 과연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에 대해서 항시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 삶은 그렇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한들 제가 하는 얘기가 틀렸다, 아니면 제가 하는 얘기가 그러다, 그러면 안 된다, 너는 이런 얘기를 할 자격이 없다 라고 할 문제가 있고 안 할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주 중차대한 일입니다. 저는 수십 번 생각을 해봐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얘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해야만 하고, 어쩔 수 없이 누군가는 해야 된다면 먼저 시작한 내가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견이 없습니다. 그거는 뭐냐? 우리가 어두운 밤에 길을 걷는 데 있어 가로등이 필요하다. 그래서 거기 예산을 지급해야 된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부분의 말도 필요 없이 수긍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규칙을 정해놓고 살아가는 사회 구성원인 이상 그 규칙에 대한 부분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먼저 규칙을 정할 때 많은 의견이 있죠. 많은 의견이 벌어지고 합해지고 하면서 그렇게 정해진 규칙에 따르고 거기를 지키면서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건 왜냐? 다수를 위한 규칙이 되는 거냐, 소수를 위한 규칙이 되는 거냐가 아니고 이 규칙이 보편적인 부분으로서 필요한 것이냐, 이 규칙이 많은 사람들의 그 삶을 윤택하게 할 것이냐, 그 기준점이라고 봐요. 근데 그 모든 기준점에는 약자를 우선적으로 배려하는 사회적 규범 특성상 또 그렇게 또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도로에 행하는 부분에 도로는 사람들이 다니고 차가 다니고 거기에 접도구역이라는 게 왜 있느냐, 공사를 하고 도로가 있죠. 그러면 거기에 5m 떨어지고 뭐 이렇게 했는 거, 기본적으로 접도구역을 안 정해놓으면 도로에까지 마당이 나올 수도 있고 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건 규칙입니다. 많은 사람을 윤택하게 하는 거, 약자도 아니고 강자도 아닌, 이념도 보수도 진보도 필요 없는 높낮이의 어떤 부분도 필요 없는 그런 기본적인 틀입니다. 고속도로에 자전거가 못 올라가는 그런 기본적인 틀하고 같죠. 그러나 우리는 살면서 가끔 그거를 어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몰라서 어기게 되는 경우가 거의 다반사고요. 만약에 그렇다 하더라도 지적에 의해서 바로 잡아지죠. 그러나 김천시 농소면 월곡리 601번지에는 굉장한 일이 생겨나죠. 있을 수 없는 기상천외한 일입니다. 여기 자리 잡고 있는 카센터가 있습니다. 과연 말이 될까요? 도로 접도구역에. 그렇다면 지나가는 사람들은 다 의아하면서도 무슨 이유가 있겠지, 아니면 저럴 수가 없다, 협의가 있었겠지. 그러나 그 사람은 그런 의문을 가지기 전에 부인의 명의에서 자기가 바뀌고 선거에 출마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의문은 없어지죠. 그러나 여기에 의문을 가지는 부동산업자들이나 건축업자들이 있습니다. 왜? 분명히 저거는 도로법에 의해서는 국토청에서, 부산국토청이면 대구국토청에서 관리를 합니다. 그 건물이 들어서기 전까지는 그쪽 소관이죠. 그러나 그 건물이 들어서고 김천시 소관으로 바뀌어도 달라지는 거는 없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건축법이 따로고 건축부서가 따로고 도로법이 따로라서 그럴 수는 있지만 매년 12월 31일에는 국토부 장관에게 그걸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지역이나 사법권을 가진 그리고 공무원이 있죠. 여러분, 우린 드론이 날아들고 헬리콥터가 다니고 우리가 여러분 불법 건물을 짓지 못하게 하는 거는 그 어떤 부분의 이유일까요? 간단합니다. 건물의 어떤 외장이라든지 내진 설계라든지 내가 인명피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조차도 막아내는데 기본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나 건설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주먹구구인 그런 때와 다르게 요즘은 아무리 감시감독을 해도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는 죽자고 달려드는 경우에는 그럴 수밖에 없죠. 그것도 저렇게 교차로에 정면으로 하면서 정상적인 부분으로 영업하는 업체들이 87군데나 있는데 그도 그래서 거기에 속해가 있습니다. 무허가 건물이에요. 무허가 건물에 아니 그렇게 지었고 도대체 무슨 영문인지 어떤 협박과 협작질이 있었는지 당시 공무원은 묵인하는 거죠. 여기에 더한 일이 있습니다. 얼마 후에 태풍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전수조사라는 걸 합니다. 전수조사가 하면 당연히 나와요. 이 건물에 대해서, 이 지역에 대해서. 그러면 벌써 철거가 됐어야 돼요. 그 당시에 철거된 카센터가 있습니다. 태풍 피해를 입고 똑같이 그 업장을 다시 완성을 해서 살아보고자 하지만 그게 또 그렇습니까? 돈이 없고 이래갖고 허가가 좀 늦어지는 바람에 누군가의 신고를 받고 그냥 철거해버리는 그런 어떤 법의 어떤 눈물이라고 할까요? 법의 어떤 부분에 강제적인 권한도 있죠. 그러나 이 자체는 있지도 있을 수도 없는 그 건물에 거기에다가 재해지원금이라는 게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이 사람은 재해지원금 6,700을 받았다고 공식 밴드에 언론사 대표이기도 하고 시민단체 대표이기도 한 이 사람은 그걸 공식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은 정치적 탄압이다. 정치인도 아니에요. 선거 한번 나갔는데 자기가 정치적 탄압을 받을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거 내가 시정을 얘기하니까 그런 거다. 세 번째, 그야말로 기상천외한 답변을 합니다. 자, 나는 이렇게 6,700만 원을 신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어쩔 수 없었다. 장사는 해야 되고. 그러나 그의 현장을 아는 많은 주민들은 얘기합니다. 뒷부분 살짝 그렇게 됐는데 6,700만 원 어디서 나왔는가? 이분은 2억의 매출을 올린다고 적고 있습니다. 그렇게 적으면 그 공사를 내야 되겠죠. 그러나 이 부분을 홍보물로 받았다고 말을 바꿉니다. 당시 그 근무자였던 현재 대곡동의 동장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홍보물이었다. 자기가 안 봤다. 이 무식한 사람들은 그냥 밀고 갑니다. 도대체 어떤 백이 있길래? 이제는 알겠어요. 어떤 백이 있길래 그 감사실에서조차 공문서가 아니다. 이건 공문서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감사조차도 안 하고 버팅기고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직인이 찍히면 공문서예요. 그리고 행사를 하든 안 했든 그런 마음으로 하면 공문서 행사 위조가 됩니다. 그 책임자가 찍으면 그래요. 동장이 아니라 그 책임자였더라도. 그리고 이 사람이 6,700만 원의 피해 금액이다라는 거는 고스란히 국가재난고쪽 시스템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국책격이 정해지죠. 6,700만 원이 무엇일까요? 피해를 입은 걸. 그리고 그거하고 당신이 거기다 또 한 채의 불법 건축물을 지은 건 어떤 부분일까요? 바로 그 점인데 저는 그 상식적인 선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국토부에 알아보고 부산국토청에도 알아보고 당시 과가 바뀌었지만 예전 기록도 알아봤을 때 어떤 일이 있는 줄 아세요? 당연히 부서 협의가 들어가야 되고 국토부에 도로를 사용한다는 협의가 들어가야 되는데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무작정 지어놓고 그냥 내려앉은 겁니다. 불법입니다. 불법입니다. 그 뒤에 불법에 불법 증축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선거까지 나옵니다. 도대체 법을 얼마나 기망하고 김천의 자존심인 이철우 지사를 얼마나 없이 여겼으면 그 당시 고소까지 하게 됩니다. 그 후에 이 사람은 더한 죄를 짓는데 지금껏 조용한 겁니다. 어떤 뒷배냐고요? 이분의 지역구를 한번 봅시다. 나기보 도의원 아포 사태 때 뭘 했습니까? 이우청 의장 뭘 했습니까? 이분들이 이게 불법 건물인지 모르고 있다면 시의원 때려치워야 됩니다. 어느 시든 불법 건축물을 단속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김천시는 김천시청에 집을 지어도 이제는 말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법의 형평성이 정확한 저울로 재지지 않는 김천경찰서는 앞으로 어떤 범죄자든 조사할 수 없습니다. 제 말이 틀립니까? 여기에 대한 상식적인 답변입니다. 누군가는 얘기를 해야 되고 5개월여 6개월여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들은 김천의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느 시민단체가 전시장, 전전시장이 명의도용을 한 엄연한 이거 불법에 지금도 인지사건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저를 고소를 하고 있죠. 재밌게 돌아가지만 이게 말이 된다고요? 말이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천에 있습니다. 핍박받는 더불어민주당의 의원 둘이가 있죠. 거기 위원장은 더불어민주당을 맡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배영희 위원장, 당시 도의원 했죠. 칼날 같은 성격에 몰랐다고요? 그런데 그의 아들이 왜 이들의 수하로 들어가서 저를 무고로 고발했을까요? 12월 29일 날 이들은 허위 날조된 증인을 내세워 저를 고발합니다. 저는 그걸 주구장창 얘기했고 수사조차 받지 않습니다. 그의 형 이길호 수사과장은 다시 구미로 갑니다. 살아있는 권력 김천에 이 권력들 내일 고발합니다. 거기에 송원석 국회의원 고발합니다. 나기보 도의원 고발합니다. 이우청 의장 고발합니다. 거기에 아포에 관여된 시도의원들 고발합니다. 묵묵히 혼자서 때로는 전 의장과 카센터에 애안을 달래려고 하는 김동기 의원, 전혀 외롭지 않게 될 겁니다. 카센터의 회장님하고 또 통화를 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법을 왜 지키냐 그러면.
소시민이 왜 있습니까? 보수가 뭡니까? 보수라면 지켜야죠. 보수라면 외면하지 않아야 됩니다. 보수라면 보수의 룰에 맞게 가야 되죠. 이거는 보수도 진보도 아닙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범죄단체 김천에 있습니다. 경북경찰청 감찰도 왔다 갔습니다. 저는 목숨을 걸었습니다. 옳은 일이니까요. 박정희 전 대통령도 그렇고 노무현 전 대통령도 그렇고 촛불도 그렇고 연평해전도 그렇고 어느 곳 하나라도 기본적인 게 있습니다. 감히 그런 사람이 시민단체라고요? 어디요? 그런 사람이 올바른 사람이라고요? 원칙을 얘기하고요? 어디요? 그들이 사드를 했다고요? 사드로 뭘 했습니까? 제가 이게 끝나면 성주로 가서 이들의 연합조직인 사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들이 진보입니까? 뭘 합니까? 그들의 프랭카드는 어떤 일을 했을까요? 이들의 권력은 누구를 위한 겁니까? 행동하지 않는 양심을 얘기하지 못하고 불의를 보면 참지 않는다는 그런 말을 못하는 경북이 아무리 썩어 자빠져도 이런 일은 없습니다. 아포의 폐기물 사태, 농단 아무리 어떤 곳에도 국민의힘 선출자인 그의 대표, 폐기물 업체 대표의 이력 중에 이 아포에 들어오기 전에 남면에서 시민들이 난리가 났는 사건, 너무 억울하다 했을 때 나기보 도의원 있었지 않습니까? 송훈석 의원 있었어요. 동료 의원이 물론 낙선해서 마음 아픈 건 알지만 그런 것들이 아포에 왔을 때 무소속이었던 당시 무소속이었던 시장만 주구장창 할 때 당신들 뭐 하셨습니까? 남면에서 그렇게 하던 분들이 아포는 왜요? 이철우 도지사님은 경북의 자존심입니다. 송훈석 의원님, 복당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얘기를 할 수 있을 때 그게 옳습니다.